야, 우리 화이팅 한번 하자.
자, 5분 누가 될 거야?
화이팅!
자, 시작해.
시간 시계 빼고.
시작해.
28개.
시작.
내가보다 19라밖에 안 나온다.
아, 잠깐만.
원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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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민.
잠깐만, 잠깐만. 해 짧은 여자 있잖아, 해 짧은 여자.
아, 배 아파.
팔 이름. 팔
아, 배 아파. 아, 배 아파.
야, 칼은 뭐야? 잠깐만이야. 아, 그럼 누구야?
여자 아이돌. 이거 옛날 좋아요.
아니, 내가 설명해줄게. 3단 모음.
그게 왜 칼이에요?
아, 배 아파.
요즘 제일 잘 나가는
방탄소년단.
BTS BTS.
아우.
그거 동요아니야.
아나운서 중에 요즘 잘 뜨는 사람 있잖아. 예능에.
예미 잠깐만.
너무 많아.
남자 남자?
남자.
전현무 전현무.
오케이.
어.
개그맨인데 약간 통통하고 저 좀.
야, 유재석 다음 유재석.
김준현 김준현. 조세호.
그렇지.
오케이.
아이고지.
키 크고 약간 망청한 놈 있잖아. 키 큰 놈.
정우성 정우성.
아니.
이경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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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경수.
오케이.
키 큰 놈.
우리나라 연예인 중 짱.
야, 조세호 다음.
장동건.
같이 하는 거야.
유재석.
오케이.
그렇지. 1등 하면 되지.
씨름.
강호동.
강호동.
강호동 강호동. 오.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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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몰라.
강호동 다음.
가수인데 조용하게 약간 목소리 다
가수인데 짠돌이.
아, 저기요, 팀장님 그러시면 안
짠돌이? 짠돌이?
짠돌이.
돼요.
근육, 근육.
근육맨.
근육, 근육.
오케이.
그래.
아니 아니.
영화배우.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화이팅, 화이팅.
영화배우 중에 잘생긴 애가 있잖아.
너무 많아요.
그치, 잘했어.
맞아.
장동건, 장동건, 장동건.
옆에.
이정재, 이정재,
왕빈.
이정재 친구. 이정재, 이정재.
이정재, 이정재,
옆에.
왕빈.
또 한 명 됐다.
뭐 하면
이정재.
이정재 친구.
정혜인, 정혜인, 박보검,
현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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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현빈.
아, 정자 시작하자. 정자.
정혜인.
이정재, 이정재 친구. 이정재 친구.
아.
정자 시작.
정우성, 정우성.
정자.
그래.
아, 이렇게 맞추면 어떻게?
조용해. 컨트리 꺾어, 컨트리 꺾어.
박재훈.
박준.
오케이.
2분 30초 남았습니다.
이름이 두자야.
건철, 건철. 강진, 강진. 송해, 송해, 송해.
건영. 원빈.
원빈, 원빈, 원빈.
포기할. 야.
범죄도시.
마동석. 정답.
마동석, 마동석. 이거 어렵다.
와, 이거 어렵다.
패스, 패스, 패스.
너무 모른다.
댄스, 댄스.
여자 중에 유명하고 이번에 결혼한 여자 있어.